먼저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주님의 거룩성이 여러분들에게 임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은혜 가운데 보내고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되돌아보면 지난 한 해 동안에 성공하여 내 뜻대로 된 것도 있겠지만 아쉬움도 많았던 한 해를 보내었을 것입니다. 누구나 다 지내놓고 보면 내 뜻대로 내 원대로 다 성공 이룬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의 토마스 에디슨이라고 하는 발명가 다음으로 가장 발명왕으로 추앙받는 사람이 찰스 케드링입니다. 찰스 케드링이 만들어낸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냉장고라든지 디젤 엔진 또는 가정용 에어컨, 또 급속으로 건조하는 페인트라든지 자동차 엔진 여러 가지를 많이 발견한 사람이 바로 이 찰스 케드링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약 삼백여 가지를 특허를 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단점은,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시력이 좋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남이 책을 읽어줘야 할 정도로 시력이 아주 나빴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수많은 것을 발명을 해냈다고 합니다. 무수히 많은 실패를 하면서 발명을 했는데 그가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훌륭한 연구원이 구백구십구 번을 실험을 하다가 실패했다가 마지막 천 번째에 성공했다면 그 마지막이 성공이다라고 이야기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패는 하나의 과정에 불과하더라는 것입니다. 발명왕 에디슨이 그가 전구를 발견했을 적에 한 기자가 이천 번이나 실패했다가 성공을 하셨는데 소감을 한마디 해주시지요 라고 얘기했더니 에디슨은 빙긋이 웃으면서 그랬다고 그러죠. 저는 단 한 번도 실패를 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이천 번의 과정을 통해서 전구가 발명될 뿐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그래요. 에디슨이 실험실에서 화재가 나서 다 불타버렸습니다. 그동안 연구했던 것이 다 잿더미가 되어버렸죠. 그는 차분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재난도 가치가 있다. 내 모든 실수가 불타버렸다. 하나님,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했더라는 것이죠.
화재가 있은 후 삼 주 후에 축음기를 만들었다고 그러잖아요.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것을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 이 년여 동안 지금 우리는 겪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도 어려웠습니다. 마음대로 된 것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하나의 과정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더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실패도 어려운 환경도 불행한 삶의 조건도 과정으로 받아들여야 되더라는 것입니다. 영국의 메이 총리는 겨우 고등학교밖에 안 나왔지만 메이저 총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윈스턴 처칠도 학교 다닐 적에 낙제를 경험한 사람 아닙니까? 우리가 방금 말했던 에디슨은 초등학교 교육을 꼴찌로 다닌 사람 아닙니까? 성경도 보면 모세는요, 출신이 노예 출신 아닙니까? 아브라함은 우상장사의 아들에 불과했습니다. 베드로는 비린내 나는 어부에 불과했고요. 입다는 기생의 아들에 출발되어졌습니다. 아모스는 우리가 아는 대로 농사꾼이었고 엘리사는 소문은 농부로부터 출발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가 위대하게 사용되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니까 사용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모두 다 한결같이 환경을 극복했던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것을 끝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과정으로 받아들이더라는 것입니다. 실패도 과정으로, 때로는 성공해, 성공했다고 자만하지 아니하며 이것도 과정으로, 심지어 우리 신앙인들은 죽음조차도 과정으로 받아들여서 영원한 천국을 우리가 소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말씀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에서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올 한 해 시작하는 여기부터 오늘 한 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나님 여호와가 항상 우리 초원교회와 예배한 우리 모두에게 임재하고 있는 것을 확신합니다.
육신의 삶이 지금까지 잘 살았든지 못 살았든지 우리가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진 은혜 속에 여기까지 왔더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천국 백성으로 선택되어졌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가정과 초원 교우가 되었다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여호와의 눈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여호와의 눈이 항상 우리 초원교회 성도들 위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육신의 부모는 자녀를 아무리 사랑하고 관심을 가지고 돌본다 할지라도 항상 온전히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신 눈으로서 늘 우리를 항상 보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아는 대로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서 여호와의 본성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을, 오늘 초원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오늘 우리를 지키시는 이시라. 우리의 오른쪽에 그늘이 되어주시고 낮에 해가 우리를 상치 않게 아니하시며 해치지도 아니하시면서 칠 절과 팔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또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언제 들어도 언제 보아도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올 한 해 연초부터 연말까지 우리의 출입을 영원토록 지키신 하나님께 여러분 감사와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약속을 올 한 해에 축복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구절을 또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것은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오늘 우리의 후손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오늘 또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자녀가 많은 것이 축복입니다. 아무리 자녀가 많다고 할지라도 부모의 속을 썩이는 녀석이 있다고 하면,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자녀가 있다고 하면 부모는 화가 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에 하나님께서 우리 자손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까? 잠언서 삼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 자녀들은 일어나서 감사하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들에게 올 한 해 동안에는 감사하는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효성을 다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식을 길러보면 다 압니다. 내 자녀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 뜻대로 커주는 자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절대로 부모들의 마음대로 되는 자녀가 없습니다. 특히 믿음의 가정들은 하나님이 길러주셔야 된다는 걸 우리는 절실히 믿지 않습니까? 올 한 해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길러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게 하고 하나님의 복 주심대로 올 한 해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력 가지고 복되고 귀한 자녀들이 올 한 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잘 먹이고 잘 입혀주고자 하는 것이 부모의 입장이지만 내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내 자녀가 잘되고 내 자녀에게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여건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맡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내 자녀를 주님 앞에 부탁합니다. 하나님이 양육하시고 길러달라고 우리는 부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최상의 부모의 복이 자녀가 잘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에서 내 상에 둘린 자식은 감람나무 같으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나라에 있어서 감람나무, 이 올리브나무는 축복의 나무입니다. 음식과 제사와 모든 상처에 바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올리브나무, 감람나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람나무 이야기를 하면 축복의 상징입니다. 오늘 우리 이천이십이 년대 우리 자녀들이 바로 이 감람나무처럼 축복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금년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들의 면류관이 되기를 원하고 금사슬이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자녀들의 후손들이 되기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은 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또 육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면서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미래가 긍정적인 말씀을 지금 하나님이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래지향적으로 또 모든 일에 있어서 긍정적인 삶으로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변에서 우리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은 희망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안 된다고 불행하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다 잘 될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질 겁니다라고 하는 주의 사람들에게 미래지향적인 축복의 말을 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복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선포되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요셉에 대한 축복의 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후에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모든 소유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 한 사람이 축복을 받게 되니까 주위가, 그리고 요셉에 있는 그 가문이, 이 보디발의 집이 축복이 임하더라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이 복을 받아서 여러분 주위 환경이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은혜로운 복된 사람이 되셔서 여러분이 영향력을 끼치는 직장과 사업처와 여러분의 캠퍼스와 여러분의 가정이 올 한 해에도 풍성한 열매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믿음의 열 조상들이 되므로 이스라엘 나라가 행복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문이 믿음의 가문으로 대대손손 명문의 믿음 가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했던 것처럼 올 한 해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축복받아야 될 중에 하나가 십사 절 말씀에 아까 읽었던 하반절에 보면 곡식과 포도주의 기름을 얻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풍성한 은혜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올 한 해 여러분의 물질의 풍성함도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곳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우리의 집을 누가 세우겠습니까? 빈궁이 찾아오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손길을 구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누가 집을 세우겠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는 깨어있기만 하면 됩니다. 말씀에 깨어있고 믿음에 깨어있기만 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집을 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초원교회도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 초원교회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루살이와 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미래 지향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가끔 우리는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내 맘대로 내 뜻대로 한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맡기는 삶이 올 한 해에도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그가 고백을 뭐라고 합니까? 나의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올 한 해를 보내면서 매일매일 삶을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신명기서 삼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 봅니다. 같이 읽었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이 내리는 곳이로다. 여기서 말하는 이슬은 헐몬산의 이슬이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슬은 생명입니다. 아침마다 새벽마다 내리는 이슬로 인해서 자란 풀과 곡식으로 인해서 양과 짐승들이 먹고 사는 거죠. 이스라엘에 있어서 이슬은 축복인 것처럼 이 이슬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에 오늘 우리의 모든 성도들과 가정에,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의 이 이슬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데 아무에게나 임하는 게 아니라는 게 문제입니다. 진정으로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인내하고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 하나님의 축복의 이야기를 여러 가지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이러한 축복을 받으려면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여 모든 명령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헐몬의 이슬의 축복이 임하는 것처럼 오늘 모두에게도 임하는 것입니다. 아무에게 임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자에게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몸부림칩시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다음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명령을 지키라 그래놓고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지키게 되면 우리를 강하게 강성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건너가서 요단강 너희들이 건너가서 얻을 땅에 들어가서 약속의 가나안 땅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예전보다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갑시다. 복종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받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팔 절과 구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 같이 봅니다. 팔 절과 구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 들어가서 그걸 차지할 것이요. 구 절 말씀 시작. 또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대로 은혜의 말씀대로 지켜 행하면 강성하게 해주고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장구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결을 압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비결을 압니다. 우리가 명령을 지켜가며 기도하며 예배를 통해서 뿌려가면 오십이 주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충실하면 강성해질 것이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거라고 우리는 확신하지 않습니까? 이 시대는 그런데 너무나 악하고 어렵습니다. 몇 번이나 다짐해 보아도 넘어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위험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원수 마귀는 늘 두루 다니면서 우리를 찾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이겨나가겠습니까? 성령의 동행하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성령님을 여러분들 찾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고 엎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군인들이 가장 기쁜 것은 전쟁에 승리했을 때이고 운동선수가 우승했을 때 기쁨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넘어졌지만 다시금 일어서서 다시 한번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최고의 기쁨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여러분 강해지십시오. 예배를 통해서 강해지십시오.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영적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에 우리 주에 있는 연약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능력 부족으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 사이에 우리를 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우리는 자부심을 갖고 그렇게 살아가기만 됩니다. 한없이 넓은 이 우주를 삼라만상을 지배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고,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세밀하게 감찰하고 계신다고 이 확신을 가지고 올 한 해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지나온 한 해 돌이켜보면 아쉬움도 있지만 우리는 새로운 꿈 꾸면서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아까 오전 시작을 했던 찰스 캐더링이 그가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인 제너럴 모터사의 그가 최고의 엔지니어가 되었습니다. 한 모임에서 사회자가 이 찰스 캐더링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손은 신화의 손입니다. 당신의 손은 기적의 손입니다. 캐더링 씨, 그 손으로 한 일 중에서 가장 잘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되어집니까? 라고 질문했다고 합니다. 찰스 캐더링은 당연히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할 줄 알았습니다. 예, 제가 엔진을 만들어서 자동차 만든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찰스 캐더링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뭐라고 했느냐? 이 손으로 한 일 중 가장 중요한 일은 두 손을 잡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금년 한 해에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출발하려고 합니다. 풍성한 은혜를 누리려고 합니다. 자녀의 복과 미래지향적인 꿈을 꾸면서 강성하면서 약속의 땅으로 가겠다고 하는 우리도 같은 꿈을 저 이스라엘 백성과 꿈꾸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풍성한 은혜인 것은 분명합니다. 전제 조건도 이야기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자고 말씀하셨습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 아래서 살아갈 적에 오늘 우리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가면서 성령과 동행을 하면서 올 한 해에 풍성한 열매의 삶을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오늘 시작부터 올 연말까지 여호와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여호와의 눈이 오늘 초원교회와 우리 초원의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 위에 그렇게 항상 있을 것을 확신하며 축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시작합니다. 오십이 주를 하나님 주의 은혜 속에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고 경건한 자 되기를 원하고 주의 명령을 지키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연초부터 연말까지 여호와의 간섭하심과 여호와의 지키심이 항상 초원교회에 임재하여 주시기를 확신합니다. 우리의 가정들마다 여호와의 간섭하심이, 여호와의 임재가 임마누엘로 임재하심을 확신합니다. 하나님, 열매 맺는 삶으로 이천이십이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복된 축복의 삶을 허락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